KATI의 정보와 aT의 지원으로 직접 수출에 도전할 수 있었습니다. 내 가족이 먹는다는 마음과 신뢰를 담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먹거리를 제공하는 곡물 및 전분제품 전문업체 성진식품의 대표 김영철입니다. 성진식품은 다양한 곡물을 취급하기에 품목이 다양하며 업체에서 원하는 비율대로 제품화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 식품 트렌드를 실시간으로 반영 가능하다는 점이 성진식품의 차별점입니다. 또한 성진식품은 맛과 서비스도 중요하지만 안전한 식재료로 위생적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우선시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해외 수출에서도 안전과 위생을 강점으로 보여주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식품안전경영 시스템 인증 컨설팅을 받을 예정입니다. K-푸드 열풍으로 해외 바이어의 관심으로부터 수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삼, 사 년 전부터 호주, 미국, 베트남, 태국, 아랍으로 간접 수출은 많이 나갔으나 직접 수출은 이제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아시아권, 즉 중국, 일본 중심으로 수출할 예정이고요. 또 최근 전 세계적으로 건강에 대한 수요가 높아짐과 동시에 한국 식품의 건강한 이미지가 맞물려 한국의 쌀, 음료나 미숫가루에 대한 관심이 늘고 있다는 자료들이 있더라고요. 저희 제품들을 수출하기에 지금이 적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출을 하다 보니 점점 욕심이 생겨서 이제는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하나 더 신경 써서 제대로 해보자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수출 과정이 너무 복잡해서 포기할까 싶기도 했는데 KATI 사이트를 보다 보니 직접 수출하는 기업을 위한 지원들이 많더라고요. 지금 받고 있는 원스톱 지원 사업도 있고 KATI의 정보들과 AT 지원 사업을 이용한다면 충분히 저희도 직접 수출이 가능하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전문적인 무역 지식을 가진 인력이 부족해서 처음 직접 수출을 시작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특히 에이치에스 코드는 확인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에이치에스 코드는 일종의 상품 분류 코드인데요. 이 코드에 따라 관세율도 달라지고 또 각 국가마다 코드가 다르기도 해서 저희 제품은 여러 곡물을 혼합하여 만드는 제품이다 보니 이런 통관 절차에서 어려움을 많이 느꼈습니다. KATI를 통해 수출에 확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